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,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팔. 자, 에이비씨는 사가 주는데, 자, 뭐 어떤 걸 구해야 되는 거는 요거를 통분을 해보면 알겠네. 통분을 하면은 A, B, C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B, C 더하기 A, C 더하기 A, B. 어, 지금 없는 게 요거죠, 그죠? 요거. 어, B C 더하기 A C 더하기 A B 요거만 구하면 되는 거죠. A, B, C는 있고, 그죠? 그럼 요것도 여기서 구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그죠? 요거를, 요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죠. 이렇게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팔 됩니다. 그죠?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니까 이거는 사가 되고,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팔이 됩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사가 되고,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죠? 바로 나왔죠. 그죠? 그러면은 는 하고 에이비 이거는 분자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분모는 사가 되고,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.